시스템 기능 이용 방법을 알려주세요. 건조기의 시스템 기능은 AI 맞춤 추천, 알림음, 언어 설정, 무게 감지 보정, 결빙 방지, WI-FI 연결, 설정 초기화가 있습니다. AI 맞춤 추천 설정하기. 자주 사용하는 코스와 옵션을 기억하여 저장하는 기능입니다. 전원이 켜져 있는 상태에서 부가 기능 버튼을 3초 이상 길게 눌러주세요. 탐색 다이얼을 돌려 AI 맞춤 추천을 선택 후 OK 버튼을 눌러주세요. 건조기 사용 시 자주 사용한 코스를 기억하여 사용하는 빈도에 따라 순서대로 저장됩니다. 해당 기능을 사용하지 않으려면 꺼짐을 선택하여 설정하세요. 해당 기능을 해제 후 다시 사용하는 경우 해제 전 저장된 코스, 옵션의 학습 정보는 초기화됩니다. 알림음 설정하기. 건조 종료 알림음을 원하지 않을 때 사용하세요. 전원이 켜져 있는 상태에서 부가 기능 버튼을 3초 이상 길게 눌러주세요. 탐색 다이얼을 돌려 알림음을 선택 후 OK 버튼을 누르세요. 알림음 꺼짐이 선택되며 버튼음은 꺼지지 않습니다. 알림음을 다시 켜기 위해서는 시스템 기능에서 알림음을 선택 후 OK 버튼을 누르세요. 언어 설정 기능. 건조기 조작 시 사용할 나라별 언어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전원이 켜져 있는 상태에서 부가 기능 버튼을 3초 이상 길게 눌러주세요. 탐색 다이얼을 돌려 언어 설정을 선택 후 OK 버튼을 눌러주세요. 한국어, 영어 중에서 언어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이얼을 돌려 언어를 선택하시고 OK 버튼을 누르면 건조기 표시부에 표시되는 언어가 변경됩니다. 무게감지 보정 기능. 삼성 건조기는 자동으로 세탁물 무게를 감지합니다. 좀 더 정밀한 무게 감지를 위해 필요시 무게 보정 기능을 실행하세요. 무게 보정 기능 실행 시는 옷감이 없는 빈통 상태에서 진행하세요. 전원이 켜져 있는 상태에서 부가 기능 버튼을 3초 이상 길게 눌러주세요. 탐색 다이얼을 돌려 무게감지 보정을 선택 후 OK 버튼을 누르세요.
무게감지 보정을 위해 약 2분간 드럼이 좌우로 몇 회간 회전합니다. 세탁물 투입구에 문이 열려 있으면 무게감지 보정 기능이 동작하지 않습니다. 무게감지 보정 기능이 끝나면 표시창에 무게감지 보정을 완료했습니다 라고 설명 문구가 제공되며 자동으로 종료됩니다. 결빙 방지 기능. 결빙 방지 기능은 겨울철 건조기 내부 결빙을 방지하는 기능입니다. 전원이 켜져 있는 상태에서 부가 기능 버튼을 3초 이상 길게 눌러주세요. 탐색 다이얼을 돌려 결빙 방지를 선택 후 OK 버튼을 눌러주세요. 건조기는 따뜻한 공기가 순환하는 동작으로 반복해서 진행합니다. 도어가 자동으로 잠기며 동작 후 16시간 이후에 자동으로 해제되어 전원이 꺼집니다. 건조기 문이 열려 있으면 결빙 방지 기능이 동작하지 않습니다. 결빙 방지 기능이 동작 시에는 건조기 내부에 세탁물이 없어야 합니다. 결빙 방지 진행 중 취소하고 싶을 땐 결빙 방지 기능을 해제하거나 전원 버튼을 눌러 전원을 꺼주세요. WI-FI 연결 기능. WI-FI 연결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전원이 켜져 있는 상태에서 부가 기능 버튼을 3초 이상 길게 눌러주세요. 탐색 다이얼을 돌려 WI-FI 연결을 선택 후 OK 버튼을 누르세요. WI-FI 기능이 설정되면 표시창에 WI-FI 아이콘이 표시됩니다. 해당 기능을 사용하지 않으려면 꺼짐을 선택하여 설정하세요. 와이파이가 설정되어 있을 때는 건조기가 꺼진 상태에도 모바일과 연결됩니다. 와이파이가 해제되어 있을 때는 표시부의 와이파이 아이콘이 꺼지고 모바일 스마트 싱스 앱에 오프라인으로 표시됩니다. 설정 초기화 기능. 건조기 설정을 초기화할 수 있습니다. 전원이 켜져 있는 상태에서 부가기능 버튼을 3초 이상 길게 눌러주세요. 탐색 다이얼을 돌려 설정 초기화를 선택 후 OK 버튼을 누르세요. 팝업창에 설정 초기화를 진행할 것인지 묻는 내용이 표시됩니다. 설정 초기화를 진행하시려면 다이얼을 돌려 확인을 선택하고 OK 버튼을 누르세요. 설정 초기화를 진행하면 설정된 모든 기능이 초기화됩니다. 설정 초기화가 완료되면 자동으로 종료됩니다.